안녕하세요. 명리학 정해입니다. 일간 갑목이 유월 정관월에 태어나 신령하였습니다. 깔고 앉은 자리는 진토인데요. 팔자에 토가 오토가 있어서 이 진토는 일간 갑목을 쇠약하게 하는 토입니다. 실지하였고요. 이외에 일간을 도울 수 있는 목이라든지 수를 찾아보면 연간의 임수 하나가 있습니다. 신령하였고 실지하였고 득세를 조금 한 사주인데요. 이 임진이라는 기둥은 임수 입장에서는 토극수를 하니까 임수가 부담스러워하는 모습은 분명히 있는데요. 이 진토는 신자진으로 수의 세력으로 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어, 진토 안에 계수라는 겁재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임수가 진토로 인해서 극을 받는 부분도 있지만 도움을 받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렇게 병주고 약주는 특징을 가진 기둥들이 육십갑자 중에는 꽤 됩니다. 여기 진토가 두 개 있는데요. 이 진토 안에 있는 계수 두 개도 임수를 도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세 자체는 일간이 토와 금의 세력에 의해서 신약해진 가운데 연간 임수에 의지하고 있고, 이 임수는 이 진토 안에 있는 계수들의 암암리의 세력을 좀 도움을 받고 있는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록 계절은 금, 가을의 계절에 태어났지만 토가 많아서 신약해진 형태입니다. 이 사주의 중심 세력은 토가 되고 따라서 재다신약의 구조라고 볼 수 있죠. 월간의 임수를 돕는 수의 운과 토를 누르는 목극토를 해주는 목의 운에 발전했다고 하는 사주입니다. 어, 이 사주는 가을이고 사주가 전반적으로 따뜻한 기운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조후용신으로 화가 필요한데 팔자에 화가 드러나 있지 않죠. 그런데 이 사주는 일간이 신약한 것을 돕는 것이 더 급선무가 되니까 화가 분명히 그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사주의 용신은 수가 되고 화운이 들어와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사주는 재다신약의 사주니까 남의 돈을 벌어다 주는 사주이고, 자신의 돈을 벌려면 자신의 능력을 키워야겠죠. 그 능력을 키우려면 인성이 용신이 되니까 공부를 계속해야 하고요. 팔자에 재성이 많아서 돈 욕심이 자꾸 생기고 돈을 벌어야 하는 상황들이 자꾸 자꾸 나타나는데, 그래도 꿋꿋이 정신줄 잡고 실력 배양을 위해서 공부를 해나가야 됩니다. 하지만 보통 이런 사주들은 돈 욕심을 더 많이 내고요. 이런 사주가 명리 공부를 하면 실력도 안 되고 기초도 안 돼 있으면서 욕심이 많아서 처음부터 십만 원씩 받고 사주를 봅니다.
그러면서 말은 또 어찌나 잘하는지 약간 사짜의 냄새가 나고요. 하지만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주 카페라든지 어떤 조직에 소속이 되어서 결국에는 그 조직을 살찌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결국 남돈을 벌어다 주는 것이죠. 팔자에 토가 많아서 재성이 많아서 일간을 신약하게 만들고 일간을 힘들게 하니까 재물운이 좋지 못합니다. 따라서 자존감이 낮고 많은 토가 인성을 공격하고 있으니까, 토극수로 공격하고 있으니까 이 또한 자존감을 낮게 만드는, 자존감이 바닥을 찍는 구조의 사주입니다. 어쨌든 대운에서 수목운으로 흐르면 그런 부분들에 크게 개의치 않고 삶을 잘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사주보다는 운이 중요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